제가 지금까지 제 생활의 신조는 첫째, 근면, 부지런해야 된다. 둘째는 판단, 빠른 판단. 빠른 판단이 모든 상황을 분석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셋째는 신용. 샤미디어하고 하면서도 한 번도 제 날짜에 결제 안 한, 아, 돈이 없죠. 다 재고로 잡혀있고. 네. 한 번도 약속을 어겨본 적이 없다. 그래서 신용. 그거는 뭘 얘기를 하느냐. 아까 그랬죠. 판단이 빨라야 된다. 판단은 무슨 판단, 어떻게 빨라야 되느냐. 저는 계획을 하루 일과 계획을 세웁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오늘 열한 시부터 내가 강의가 있지 일어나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별, 주별, 월별, 분기별, 반기별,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계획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개띠 칠십칠 년인데 이십 년 계획이면은 구십칠 세 계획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생각을 하고 있죠, 그거는. 근데 앞으로 일 년, 이 년, 아마 내하고 친한 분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 계획을 지금도 여러분들도 세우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자녀들, 그 다음에 후배들, 그 다음에 각 지역에 살고 있는 그 비즈니스맨이나 지인들한테 이거는 꼭 실천을 시키는 게 좋겠다. 그래서 지금 저는, 저는 지금까지 백 가지 일을 했다면은 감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십아홉 가지는 다 성공이다. 예를 들면은 시월 십칠일 날 제주도에서 피스코 워크샵을 하자. 내가 갑자기 하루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아, 이걸 하려면 그 전에 얘기를 잠깐 들었어요. 이게 뭐 워크샵을 하고 한번 모여야 되는데, 그럼 그때부터 계획을 세웁니다. 그럼 그 골프장 시월 달에 이거는 사십 명, 오십 명 골프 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서 제일 쉬운 게 이제 예를 들면 그런 것 같아서 그렇게 계획을 세우다 보면은 제 슬로건이 뭐냐 하면은 집사람한테 물어보십시오. 나한테 질의할 때. 그러면 어떻게 살았느냐? 제 슬로건이 뭐냐? 졸면 죽는다. 뭐 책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졸면 죽는다.
졸면 죽는다. 한 번도 졸아본 적이 없어요. 항상 눈을 뜨고 있어요. 가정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 문제도 마찬가지고 내 단체 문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인회장도 하고 뭐 상공회 이사도 하고 뭐 재단 이사장도 하고 뭐 펜통을 이십 년이나 하고 지금 뭐 한상의장도 하는데 이걸 제대로 꾸려 나가려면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겠습니까? 그래서 졸면 죽는다. 지금도 실천하고 있는데 아까 잠깐 이사장님 보고 이제 내년부터는 졸면 죽는다 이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미안합니다. 근데 졸면 죽는다고 그러니까 저는 다섯 시 반 되면은 일어납니다. 근데 그게 두 시, 세 시까지 천만의 말씀. 열 시 반 되면 침대에 딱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면은 술 먹으면 안 되죠. 젊을 때는 술을 엄청 먹었습니다. 지금 이제 영상에 들어오신 분, 저하고 친한 분들은 최근에 포도주 한 잔 정도 먹었지 술을 안 먹습니다. 열 시 반 전에 들어, 먹으려면은 밖에 나가서 술 먹다 보면 열 시 반에 들어오면은 한 시에 자고 두 시에 자고. 근데 제가 주재원 때는 맨날 새벽 세 시에 들어와서 일곱 시에 나갑니다. 어떻게 저렇게 하고 다섯 년 동안 싱가포르에 열일곱 명을 데리고 사무실, 자동차, 트럭 한 번도 이십오 년 동안 월급을 놓쳐본 적이 없어요. 드뭅니다. 여러분 사업하는 사람. 그래서 신용이 금이다라는 걸 제가 마음속에 지금도, 지금도 뭐 하겠습니다. 뭐 해주십시오. 우리 총연합 회장님이, 정 회장님, 제가 yes 하면은 꼭 합니다. 아, 근데 그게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고민이 생기고, 하, 제 나름대로는 뭐, 그 대신에 그런 생활을 하면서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 상선약수, 노자 도덕경에 나옵니다. 물같이 그냥 흘러라. 위에서 밑으로. 더러운 거, 바위 할 것 없이 물것 상선약수를 제가 항상 생각하면서 졸면 죽는다. 신용은 금이다. 상선약수처럼 살아라. 왜? 저하고 거래하는 사람이 외국인이 반입니다. 외국인한테 신용을 안 지키고 그런 식으로 안 살면은 한국의 한국 사람으로서 긍지를 잃게 됩니다. 지금 싱가포르 가면은 뭐 그래서 싱가포르에 아시아에서 제일 재벌 홍룡그룹에 저희 딸이 사위가 됐는가 몰라도 지금도 저를 뭐 엄청 좋아합니다. 그 그룹에서는. 어, 그래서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어, 얘기를 하고, 아까 인연 얘기를 했죠. 아까 카톡 얘기도 잠깐 했습니다만, 제가 지금 인연을 맺고 있는 사람은 한 번 만난 사람은 제가 명함을 받으면 하고 잘생겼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나면은 아, 이분도 참 말을 좀 험하게 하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만나면, 그래서 인연을, 그래서 내 호를 성균관대학교의 성균관에서 비즈니스는 덕천, 덕덕자의 내 천자인데 그건 안 씁니다. 이상하게 덕천 쓰려니까 안 돼요. 연상은 좀 부드러운데. 그래서 인연을 굉장히 중요시, 중요시 하는데, 사람을 만나서 그게 이제 인연이 됩니다. 웃기들 시절도 인연이라는데, 인연을 맺으면은 소중히 여기면은 우연, 우연히 이제 인연이 됩니다. 그럼 인연이 되면은 제가 필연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 설명을 할게요. 여기 신성만 중국에 이제 제 후배가 하나 있는데, 제가 중국의 제 비서실장이라 잘생겼지 않습니까? 비서실장이라 난 중국말을 전혀 못하니까. 근데 중국 가면은 뭐 그 장관들 만나건 뭐 경영인들 재벌을 만나건 이 친구가 다 통역을 하고, 그러면 어떤 사람을 만나는데 쉽게 얘기를 할게요. 지금 중국의 최고 누굽니까? 시진핑입니다. 시진핑 주석의 외삼촌을 만나서 우리가 비즈니스를 만들었습니다. 삼성이 들어가기 전입니다. 삼성이 공장 한참 반도체 공장을 지을 때입니다. 내보다 한참 어립니다. 근데 지금도 오늘 와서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같이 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연을 한번 맺으면은 서로 도와주고 서로 밀어주고 땡겨주고 하는 게 내 특기다. 이렇게 마, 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간 너무 많이 지났나? 괜찮아요. 이 이랬는데 시간을 지켜줘야 되는데 오다 가면 내가 꼭 이렇게 끌어요.
괜찮아.
아니 근데 할 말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중요하냐? 판단. 아까 얘기를 했죠. 판단 안 하다 보니까 잠 못 자고 계획을 하루 계획을 세워야 되고, 어? 삼 일 계획을 세워야 되고 일주일 계획을 세워야 되고, 그렇다가 보니까 대학교 때부터 어떤 판단을 내가 세웠느냐. 대학교 딱 들어가서 내가 상공부 장관이 돼야 되겠다. 그 당시에는 상공부 장관이 최고입니다. 대한민국에. 대통령, 난 정치는 할 생각 없고 상공부 장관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대학교 일 학년에 한 학년 올라가면 오 퍼센트로 잡았어요. 한 학년 올라가면은. 그럼 대학 졸업하면은 이십 퍼센트 아닙니까? 내 나름대로 한 걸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내 사색의 시간이니까. 아이들 결혼하는 것도 오 퍼센트 성장하는 걸 잡았습니다. 군대 가는 것도 오 퍼센트를 잡고, 그래서 마흔 살이 되면은, 이십 살이 되면은 백 퍼센트면은 내가 상공부 장관이 되겠다. 예, 대한민국 상공부 장관을 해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걸 열아홉 살 때 계획을 시작했어요. 그냥 착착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주재원을 하다 보니까 서른, 서른여덟 살까지, 서른아홉 살까지 주재원을 하다 보니까 마흔이면 불혹의 나이라는데 장관 되겠, 장관 되겠다고 얘기한 놈이, 그래서 사업을 서른아홉 살 때 직맥스를 만든 겁니다. 그때 벌써 좀 올됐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럼 그때 내가 뭘 어떻게 한다고 성공한다고 그런 생각을 했느냐 판단하면서 정광석화까지 지나가는데, 첫째, 내하고 이 판단하는 게 철학이 맞는지, 두 번째, 이게 보편적이고 타당한지, 내 아집이 아닌지, 이거는 안 된다. 셋째, 이걸 배려하고 봉사하는 건지, 사회에, 친구에, 선배, 후배. 네 번째, 나의 가족에게 욕되지 않는지, 집사람한테, 애들한테 내가 지금 이거 하는 게 아빠 지가 잘났다고, 내가 박사학위 받았죠. 한국 외국어대학에서 박사학위 주겠다고 오 년 애를 들어 설명하기 시간이 가도 오 년 전에 오월 이, 그때 오월 십일인가 박사학위 주겠다. 경영학 박사학위 주겠다. 근데 내가 씨제이 고문을 하고 있는데 씨제이에서 월급 받으면서 박사 받으면 주변에서 어떻게 생각할까? 그것도 있고 가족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것도 있어가지고 집사람한테 물어봤습니다. 여보, 그전에도 박사학위 주겠다는 건 다 뭉개고 이거는 내가 졸업한 데서 박사학위 준다니까. 여보, 한국 외국대학에서 박사학위 주겠다는데 받을까? 그러니까 집사람이 당신은 말이야 월급쟁이 하고 있고, 어, 그러면서 무슨 박사학위냐, 어, 씨제이 고문하면 되지.
그래, 뭐 알았다. 그 다음에 아들한테, 지금 씨제이 부사장으로 있습니다. 미국 씨이오. 아들 보고, 야, 동환아, 아빠가 이렇게 박사학위 준다는데 받을까? 뭐 생각하노? 어, 아버지, 그 받았어. 그 이 대 일이 됐어요. 이제 큰딸, 싱가포르의 큰딸에 네, 불러가고 집에서 토요일 날, 야, 수젠, 아빠가 박사학위를, 아빠가 어느 친구 그 장례식에 갔더니, 그 프로필이 나오는데, 명예 경영학 박사, 야, 그거 괜찮더라. 그래서 아빠 박사학위 받으면 되겠느냐. 아빠는 쓸데없는 소리 하고. 어, 그게 이제 그 홍영그룹의 지금 맏며느리입니다. 예, 여기 서울로 치면 힐튼 호텔 금년에 팔았죠. 민노총 때문에. 근데 이 대 이가 된 거예요. 마지막에 지금 씨제이에서 인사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서울대 나왔습니다. 아, 애가 서울대 생각이 좀 좌우지간 여유가 없는 애예요. 그래서 야, 지연, 아빠가 이제 박사학위 받으려는데 니 어떻게 생각하노? 어, 설명을 쭉 했죠. 하니까 아빠, 나는 엠비엔, 아, 저, 엠비에이, 엠비에이 나와서 일억선에 서울대학교만 쓰는데 아빠는 뭘 할 거 다 했으면서 무슨 박사학위를 받느냐고. 그래 외국어 대학에다가 오월 십일 날 날짜까지 받았는데 미안하지만 개인 사정이 있어서 박사학위 못 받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설명을 가족에게 욕되지 않는지 그 가족한테 아주 물어봤습니다. 이번에 이제 경영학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진주국립대학에서 경상국립대학에서 준다 그래서 진주에서 꿈을 키웠으니까 금년 오월 십일 날 이제 다 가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가 이렇게 판단하는 게 국가를 위한 것인지 이 다섯 가지를 정강석가까지 퍼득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신성만 우리 저 회장이 나한테 회장님 이런 사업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하면은 빨리 이 다섯 가지가 제내리에 지나갑니다. Yes or no를 이게 아 조금 걸리면 야 내일 그 시간 줄래? 한 이, 삼 일 시간 줘라. 상대가 있으면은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는데 이게 영어로 뭐냐? Everything depends on how to make up your mind. 당신이 뭔가 할 때 당신이 결정하는 그걸 한국말로는 일, 일체 유심조라 그래요. 모든 게 자기한테 달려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한테 오늘 개똥 철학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마지막으로 이제 끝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Do it now. 지금 모든 걸 하십시오. 과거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미래는 오지 않습니다. Do it now. 지금 이 순간에 제일 행복하고 제일 즐거운 시간입니다. 유일한 삶은 오늘밖에 없습니다. 어제는 역사고 내일은 미스터리입니다. 뭐 이러 올란지 어떻게 될란지 모릅니다. 오늘이라는, 오늘이라는 것을 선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도 저한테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 감히 여러분들 앞에 앞에 와서 제가 지나온 얘기를 한다는 거 좀 부끄럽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do it now. 지금 안 하면은 어느 있는 자리에 가서 또 하겠습니까? 그래서 경청해 주셔서 고맙고, 응? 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제일 잘한 것은 내 아내의 권유로 천주교의 세례를 받고 믿음과 사랑이라는 주님의 울타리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집안은 불교고 저 집안 천주교인데 당신 천주교 좀 들어와. 야, 쓸데없는 소리만 내만 믿어. 내가 그런 사람입니다. 천주교, 야, 내만 좀 믿어. 니 누굴 믿어? 너 남편 믿어야지. 그랬다가 금방 져가지고 천주교에 들어가서 천주교 사목회장까지도 했습니다만은 정말 집사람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고맙게 생각하면서 부족한 저를 초대해 주시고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